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기자분들께서 요즘에 하도 열정적으로 이제 기사를 올리고 싶은데 오랜만에 또 추석 연휴도 지나고 수업을 안 들었더니 기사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화면으로 어떻게 하는지 촬영을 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데스크탑, 노트북, 컴퓨터 앞에서 하는 게 익숙해지면 스마트폰도 자연스럽게 쉽게 될 텐데요. 큰 화면에서 어떻게 장면이 구성되어 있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를 익숙하게 확인하는 게 우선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면, 관악스토리에 들어오면 여기 이쪽 상단에 있는 그 로그인으로 로그인을 해도 되고요. 우리 활동 회원에서 회원가입 밑에 있는 로그인으로 로그인을 해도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제가 송규명 선생님 걸로 MMT 홍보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고요. 로그인. 자, 송규명 선생님 이름으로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그 기사 작성에서 빠른 기사 송고는 로그인 없이도 가능하지만 작성자의 정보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 다 등록하고 기자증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사 송고라는 클릭을 통해서 로그인된 사람들만 쓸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해놨습니다. 이 장면이 아직도 낯설고 잘 모르겠지만 자주 쓰다 보면 익숙해지는 모양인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제목 넣는 거, 글 넣는 거, 사진 넣는 거. 그리고 사진을 넣는데 글이 안 보일 때는 이거 텍스트로 되어 있는지 않는가를 고민해 보라고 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로그인 했을 때 이 모양으로 로그인이 된다면 거의 90%는 완료가 된 겁니다. 여기에다가 테스트, 글쓰기, 글쓰기, 테스트. 사진 넣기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 알죠? 사진 넣기, 이렇게 사진 넣기 아무거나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업로드해서 사진 선택하세요 라고 있는데 이러면 내 핸드폰에서 사진을 올릴 수가 있겠죠. 지금 없으니까 아무거나 다운로드 되어 있는 사진 중에서 하나를 넣을 텐데 사진이 지금 없어 가지고 제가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바탕화면을 캡처한 거를 올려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내 화면에서 컴퓨터에서 내 폴더겠죠. 이렇게 스크린 사진을 열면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면 다 올라가면 이제 여기에 타이틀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중요한 거는 사진 크기를 전체 크기로 하라고 했죠. 전체 크기. 그렇게 하면 글에 맞게끔 사진이 큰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글들을 작성해서 올립니다. 그리고 글을 다 썼으면 다시 한 번 더 잘 써졌나 확인하고 제목을 넣었고 사진을 넣었고 글을 넣었고. 근데 여러분들 보다가 이렇게 사진을 넣었는데 이런 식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텍스트로 되어 있는지만 잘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컴퓨터에 맞게끔 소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이 안 보이지만 화면에서 보여줄, 컴퓨터에서 보여줄 화면은 요렇게 있기 때문에 비주얼을 꼭 해놓으면 내가 화면에서 볼 그림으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목 넣었고 사진 넣었고 글을 넣었기 때문에 다 된 거고요. 또 하라고 했던 게 뭐였죠? 카테고리. 카테고리에서 관련 내용을 체크하라고 했죠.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오늘 이야기에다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태그란에 기자 이름을 쓰라고 했죠. 송규명 기자, 관악스토리, 뭐 테스트 등 이런 것들을 써놓고 콤마를 해서 쓰면 됩니다. 콤마만 써도 돼요. 그리고 추가를 하면 이렇게 tagline에 들어가면 된 거예요. 그렇게 하고 제일 중요한 거 공개하기 하면 글이 게시가 된 겁니다. 그러면 게시가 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사이트 방문하기를 들어가면 사이트에서 오늘 이야기를 가보면 제가 지금 테스트로 올렸던 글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이제 글을 확인하면 되겠죠? 그럼 이게 끝난 거죠. 이렇게 끝났는데 이제 지우고 싶거나 삭제하고 싶거나 수정하고 싶어요. 그러면 글을 내 글 페이지에 가서 밑에 보면 이 페이스 밑에 가면 수정하기가 있습니다. 수정하기를 눌러서 이 글을 수정할 수도 있고 수정하고 다시 업데이트하거나 아니면 아예 휴지통으로 삭제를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실수했던 거를 삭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제가 또 다른 분들 실수한 것들이 있거나 하는 것들은 제가 삭제해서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